7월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을 고르신 분들은 7월 운세 굉장히 좋은 이익을, 성과를 얻으실 수 있고 금전운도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그만큼의 어떤 대가랄까요? 치러야 하는 노력이나 그 대가도 같이 따라와서 고민도 함께 있는 그런 7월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금전적으로나 능력 인정을 받거나 만약에 연애에 관계된 것이라면 어떤 사랑을 얻게 되는 그런 시기라서 단점보다는 장점이 더 많다고 봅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내 주장을 확실하게 펼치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바, 내가 원하는 일에 대한 부분, 그리고 연애에 대한 부분, 내 기준을 확실하게 잡아주시고요. 저는 이런 걸 잘합니다. 일에서나 사람 관계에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확실하게 내 능력, 그다음에 내 모습을 어필하시는 게 좋다라고 봅니다. 어쨌든 성과가 있고 좋은 일이 있는 7월이 될 것입니다. 2번을 고르신 분들의 7월의 운세 같은 경우에 굉장히 내가 원하는 만큼의 어떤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마음도 굉장히 흡족하고, 그리고 일이라면 일도 굉장히 잘 되고, 사랑이라면 사랑도 굉장히 잘 되고, 그 다음에 아직 연인이 없으신 거라면 연애 운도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연이 아직 없으신다면 그 사람이 마음에 든다 하는 마음이 확실하시다면은 이제 사귀는 것까지도 가능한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거는 일단은 마음에 드는 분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일적인 부분에서도 내가 마음에 드는 만큼 확실하게 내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되게 진전이 되는 7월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할 점이라고 한다면 지금 다 너무 좋긴 하지만 이제 너무 이익만 보지 마시고 어떤 전체적인 앞으로의 감정적으로 봤을 때도 나에게 도움이 되는지 이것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셔서 사람 관계를 맺으시거나 일을 하실 때 너무 철두철미하기보다는 약간의 인간적인 모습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번을 고르신 분들 7월 운세입니다. 3번을 고르신 분들의 경우에 굉장히 축하할 일도 있고 일도 잘 되고 사람과의 관계도 문제없이 잘 흘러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직 이제 연인이 없으시다면 어떤 모임이나 이런 곳에서 사람들하고 즐겁게 보내시면서 호감 가는 사람 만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연인이 있으시다고 하면 꾸준히 좋은 관계 유지하시고 표현도 잘 하시면서 데이트도 열심히 하시고 그런 관계 유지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일적인 부분에서도 이익도 있고 성과도 있고 그다음에 능력에 대한 인정도 받아서 축하도 받으실 수 있는 힘차게 계속해서 내 능력을 보여주는 일 잘 해나가는 그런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게 약간 해야 되긴 해서 하는데 나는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그러니까 일이든 인간관계든요. 그런 모습이 조금 있는데요. 어쨌든 그래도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는 모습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그 균형만 좀 잘 맞추셔서 지내시면은 뭐 일도 잘 되고 사랑이나 인간관계적인 면에 있어서도 잘 되는 한 달이라서 뭐 걱정하실 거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좋은 한 달이에요. 4번을 고르신 분들 7월 운세입니다. 7월에는 조금 휴식이 필요한 시기이긴 해요. 너무 일에 있어서 열심히 하려고 하다 보니까 힘들어지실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 조금 보이고, 아직 타이밍이 아닌데 뭔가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에 약간 섣부르게 행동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항상 그냥 그 균형을 맞추시면서 만약에 모르는 부분이 있다면 항상 물어보시고 상의하시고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서 조금 욕심을 내려놓고 지내시는 게 좋고요. 균형에 관계된 게 좀 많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인간관계나 연인, 사랑, 연애 이런 쪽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너무 막 나는 뭐 연애를 안 하시고 계시다면 이번에 꼭 해야 돼. 막 같이 수영장 가야 되는데 막 이런 너무 이렇게 의지에 불타오르시면 힘들어지니까 약간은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내려놓으시고 하시고, 그리고 뭐 시도도 많이 하실 수 있는 한 달인데 뭐 시도하시는 건 좋습니다. 네. 그거는 상관없지만 너무 이제 비호감이 되지 않게 적절한 수준에서 적극성을 띠시면, 적당히 띠시면 좋겠습니다. 약간 다운하시면 됩니다. 금전적인 부분도요, 조화롭게 잘 이루어지는 7월입니다.
7월에는요, 큰 문제는 없어요. 없는데 약간 지난달보다 더 잘 됐으면 하는 것들이 있다면은 그게 초반에는 조금 미미하게 진전이 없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는 또 잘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잘 진행이 될 거고요. 그리고 어떤 그 마음적인 부분, 인간관계나 사랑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처음에는 내 마음 같지 않게 잘 안 되고 내가 표현도 잘 못하겠고 이런 상황이지만 나중에 후반에 들어서는 그것도 잘 진행이 되니깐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주변에 좀 처리할 것들이 많으신 한 달 같아요. 그래서 인간적인 부분이든 일적인 부분이든 내가 하고 싶은 마음은 이만큼인데 주변에 좀 처리해야 될 일이나 복잡한 일들이 정리가 안 돼서 내가 100% 하고 싶다라면 그거를 이제 처음에는 100%를 못 하시고 좀 거의 정체돼 있다가 나중에 이제 진행이 좀 빠르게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 급한 거부터 먼저 처리를 하시는 거, 그게 좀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어쨌든 초반에 좀 안 풀리는 느낌이 있지만 잘 진행이 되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네, 7월 운세는 여기 부산 광안리 해변가에서 진행을 해봤습니다. 7월 한 달도요, 모두 행복하신 일 많이 생기시고 금전운, 성공, 애정운 모두 좋은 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